혹시 집에서도 전문가 수준의 피부 관리를 원하시나요? 마미케어 펜타프라임 물광 모공 탄력 EMS 피부 마사지기는 초음파 홈케어의 혁신적인 기술을 담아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피부 깊숙이 수분을 채우고 모공을 탄탄하게 조여주는 물광 효과와 함께 EMS 기술로 피부 탄력을 높여줍니다. 부드럽고 편안한 마사지로 피부결을 정돈하며 피부톤을 맑고 생기있게 만들어줍니다. 핑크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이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소독 티슈 증정으로 위생까지 챙길 수 있어 더욱 믿음직스럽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집에서 간편하게 피부 고민을 해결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